세상에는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얼마나 어리석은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중에는 대부분이 그 사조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가? 유물론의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물론의 사상. 그리고 여러분 아시는 대로 공산주의의 사조는 바로 이 유물론에 입각하여 세워진 정치 체제입니다. 여러분, 이 유물론을 따르고 있는 공산주의자들은 오직 눈에 보이는 것이 다다, 그렇게 여깁니다. 현미경으로 아주 미세한 것도 볼 수 있는 현미경으로 볼 때 보이지 않는 것은 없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는 자들이 바로 이 유물론자들이에요. 그러니 이 유물론주의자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는 아예 관심이 없고 그것은 없는 것이다, 그렇게 여깁니다. 그러니 인간의 영혼도 있다고 믿지 아니하고, 그러니 어떻게 생각을 해요? 사람은 짐승과 마찬가지로 생명 끊어지면 그저 흙으로 돌아갈 뿐이다, 그렇게 여긴단 말이에요. 그런가 하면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지 아니하니 하나님은 영이시니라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도 있다, 그렇게 여기지를 아니합니다. 그러므로 오직 눈에 보이는 것이 다다. 여러분, 그와 같은 사조를 가지고 정치 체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대답하지 못하는 영역이 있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대답할 수 없는 영역이 그들 가운데 있으니, 여러분, 그 영역은 어떤 영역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 그 영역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심에 대하여 그들은 어떻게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 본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없다라고 여기는데, 여러분, 마음이 보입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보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대답하지 못하는 영역, 짐승들과 다른 영적인 존재인 사람들만이 갖고 있는 영역, 그것은 바로 종교심이에요. 우리에게 잘 알려진 칼빈 이 신학자 되신 이 칼빈 선생님은 종교의 씨앗이라는 말로도 표현을 했습니다. 인간이 세운 이 사상에 완전히 물들지 않는 이상 자신의 영혼의 창조주가 있음을 본능적으로 알아요. 본능적으로 마음이 그것을 알아요. 그것이 바로 신앙심이요 종교심인 것이죠. 여러분, 짐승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를 한번 잘 살펴보세요. 여러분, 강아지가 기도하는 거 봤어요?
기도 안 해요. 강아지가 무슨 기도를 하겠어요? 그런가 하면은 강아지가 때로는 아주 심각한 표정으로 밥도 안 먹고 가만히 이러고 있어요. 여러분, 그 강아지가 그래서 자신의 인생을 생각하면서, 인생이 아니지 강생인가? 강아지 인생, 여하튼 생각하면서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기를, 아, 나는 누구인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것인가? 이렇게 심각한 고민을 하면서 식음을 전폐하는 모습이 있느냐 그 말이에요. 전혀 없어요. 여러분, 우리 인간과 짐승과 다른 점이 분명히 있는데 유물론주의자들은 생명은 다 똑같은 거다. 강아지나 사람이나 모든 생명체는 죽으면 그저 흙으로 돌아가고 아무것도 없다. 여러분, 그런 논리를 펴지만 그러나 정작 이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뿌리 내려 있는 이 본성 속에 담겨져 있는 종교심에 대하여 뭐라고 답을 하지를 못해요. 여러분, 공산주의자들은 종교는 아편이다 또는 심리학이다. 그러므로 이 종교 또는 신앙 교육을 그렇게 받아서 쇠뇌된 것이다. 그것이 종교의 신앙이다. 쇠뇌를 안 시키면 그런 생각은 가질 수가 없다. 그렇게 주장을 해요. 정말 그들의 말이 맞는다면 여러분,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아주 태고적, 아주 까마득한 옛날에 그와 같은 사람들은 신앙도 없고 종교도 없었겠네요. 그렇지 않잖아요. 오히려 더 깊고 풍부한 이 신앙심과 종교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여러분, 여러 문헌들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상에 있는 여러 형태의 종교의 모습들이 바로 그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모습은 오히려 더 종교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 공산 국가는 신은 없다, 종교는 없다, 보이는 물질 세계가 전부다. 아무리 주장을 해보세요. 그래서 공산 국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모두가 다 무신론자가 되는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냥 공산교육으로 신은 없다, 종교는 없다, 신앙은 없다 그렇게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모두가 다 무신론자가 되는가? 어림도 없지요. 어림도 없지요. 여러분, 이 현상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1949년에 중국 공산당이 설립되면서 종교는 아편과 같은 것이다. 그러므로 배척하였습니다. 특히 문화혁명 때는 수천 년 동안 내려온 이 중국의 전통 사상들, 여러분, 공자와 맹자의 가르침, 그런가 하면은 종교적인 시설들 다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시진핑이 국가주석으로 등장한 2013년 3월부터 2018년 3월까지, 이때를 이제 일기 집권시기라고 하는데, 약 1,500개의 이 교회의 십자가들을 다 끌어내려서 완전히 없애버렸습니다. 공안들의 교회 파괴와 이 목회자 납치, 체포, 그런가 하면 실종, 이와 같은 모습은 1960년대 문화혁명, 여러분 그 문화혁명 이후로 경험한 적이 없었던 가장 많은 박해와 핍박으로 진행되고 있음을 여러분 보도 자료를 통해서 제가 보게 되었는데요. 이와 같은 모습은 자국민뿐만 아니라 외국에서 들어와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 대대적으로 추방하는 일이 나타났고, 그런가 하면 심지어는 한인 교회들까지 그들이 참견하여 이 교회는 너무 크다, 작게 줄여라. 왜 그렇겠어요? 많이 모이면 그것이 정치적인 세력의 집단이 될 수 있다고 하는 불안감 때문에. 또한 그와 같은 모습으로 인하여 그것을 보고 있는 주변의 중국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모습을 보면서 영향을 받을지 모르겠다 하여 얼마나 간섭을 하는지 몰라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종교의 본성이 사라집니까? 사라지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흙으로 인간을 만드시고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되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생기는 그 히브리 원어에 보니 나슈맛 하임이라고 그랬어요. 나슈맛 하임. 무슨 뜻인가 보니 생명의 호흡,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으셨다. 저는 이것을 하나님의 기운이라는 말로 표현을 하는데요. 하나님의 기운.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운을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되었다. 여러분, 이 생명을 히브리 원어에 보니까 네페시 하야라고 그랬는데 그것은 곧 산자가 되었다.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 어떻게 산자입니까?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있으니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그 존재의 모습으로 living being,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 여러분, 인간은 본성적으로 절대주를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그러면 찾지 않는 자들은 뭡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것은 바로 그 본성이 삐뚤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와 같은 모습은 아주 쉬운 말로 그 심령이 병들어 있는 것이요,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눈이 가리워져서 보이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 부에는 악한 세력 사탄이 역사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중국도 손들지 않았겠습니까? 국제종교자유위원회 USCIRF 이 보고서의 자료를 제가 보니까 중국 정부의 탄압에도 불구하고 중국 내에 이 종교인의 인구가 아주 가파른 성장을 보이고 있다 그랬어요. 아무리 공산당의 그 교육과 또는 세뇌로 교육을 시켜도 소용이 없어요. 당연하죠. 본성 가운데 내재되어 있는 것을 무엇으로 막을 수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 신문 등 주요 언론도 불교, 도교, 토착신앙, 그런가 하면은 공자와 논어를 다시금 이 중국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가 있고, 특별히 그 가운데 괄목하는 모습이 뭐냐? 기독교의 성장이 이 중국 이 백성들 가운데 얼마나 가파르게 그 모습이 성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매년 기독교 인구가 10%씩 증가하고 있다고 그래요. 선교사를 내쫓든 말든 여하튼 이 대단한 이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에는 약 1억 명의 기독교인들이 있다, 그렇게 추산을 하고 있는데 이 모습은 국민 전체의 7%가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지금 이와 같은 10%씩 기독교인들이 성장해 나가게 되면 2030년도에는 그 숫자가 얼마나 되느냐? 2억 4천만 명이나 된다고 그래요. 여러분, 그와 같은 숫자는 세계 단일 국가 중에서 가장 기독교인인 많은 나라가 저 공산국가인 중국이다 그 말이에요. 누가 막을 수가 있겠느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참 중국 아마도 공산당 당원들이 아이러니하게 볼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인가? 표면적 이유는 이러합니다. 그처럼 짧은 기간에 높은 경제 성장을 이루고 있는 반면에, 그런데 정신적인 이 수준은 따라가지를 못해요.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은 이 물질적인 세계의 문명이 사람들의 영적인 정서적인 성장을 함께 끌고 가느냐? 그렇지 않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혼란스러움으로 인하여 정신적 혼란과 가정과 직장에서 받는 걱정과 우울증이 커지면서 이 종교를 통해서 안정을 찾고자 하는 모습들이 그렇게 많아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중국 동부 이 삼성에 사는 조선족 심씨는 최근에 중국 공산당원들 가운데에서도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고 그래요. 여러분, 지금도 이 공산당원이 되려면 종교를 가질 수가 없어요. 그건 금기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암리에 감추고 종교를 가지고 있는데 영락없이 은퇴를 하게 되면, 여러분, 공산당원이 돼야만 자리를 좋은 자리 찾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은퇴를 하게 되면 여지없이 자신이 가지고 있던 신앙에 귀의하는 그와 같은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 공산당원 안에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신앙 있는 종교인들이 있으니까 이 통제하고 그리고 억압하는 이와 같은 모습들이 점차 느슨해지고 있다고 하는 그 모습이라고 이렇게 직접 개인적으로 또한 보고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는 이 무신론자들과 그 일그러진 심성에 대해서 제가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그와 같은 우리의 이 선지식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자신의 영혼의 창조주가 하나님이심을 알지 못하니, 자신의 생명의 소유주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그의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어요? 나의 주인은 누구다? 나다. 나의 주인은 나다. 이와 같은 생각을 해요. 그러므로 자기의 힘과 능력, 얄팍한 지식과 알량한 경험을 가지고 이 세상의 승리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하지만, 여러분, 그와 같은 모습은 결국 어떠한 모습으로 치닫게 되는가? 이 경쟁이 얼마나 심한지 이 시대의 모습을 가리켜 말하기를 무한 경쟁의 시대다. 경쟁이 끝이 없어요. 여러분, 그 경쟁이 심해지면 어떤 모습이 나타나는지 잘 아시잖아요. 누군가를 밟고 올라서야만 내가 살아날 수 있다. 이와 같은 생각이 팽배하게 되니, 그럼 누군가를 밟고 올라서고 하는 이 지독한 무한 경쟁의 시대의 모습 속에 여러분, 거기에 인간성의 상실을 우리가 보죠. 더불어 살고자 하는 미풍양속은 사라진 지 오래예요. 그저 나 한 사람 잘 되면 그것으로 족하다 여겨 그 범위가 아무리 많이 가도 가족, 자녀 거기까지밖에 나가지 못하는 이 시대의 모습은 바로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 커머셜리즘이라고 하는 여러분 이 상업주의가, 그런가 하면은 이 소비주의가 여러분 이 세상을 판치고 있어요. 이와 같은 모습으로 인해서 자신이 주인 되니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와 같은 존재, 그 심령 가운데 선한 것이 점차로 사라지게 되는 그 모습을 우리가 이 시대의 모습을 통해서 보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모습 3절에 또 설명되고 있는데요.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이와 같은 모습은 법을 어기고도 아주 뻔뻔해요. 법망을 어떻게 쓰든지 미꾸라지처럼. 예? 그 말을 한국에 와서 제가 배웠어요. 미꾸라지, 법을 피해서 쫙 빠져나가는 미꾸라지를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법꾸라지라고 그러더라고요. 법꾸라지. 이 법을 싹 이렇게 피해서 나가는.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이미 그 마음에 양심이 살아있지 아니한 화인 맞은 양심이다, 그렇게 표현을 해요. 양심이 살아있지 않으니 그와 같은 모습으로 어찌하든지 내가 부귀 공명을 누리면 되는 것 아니냐. 여러분, 그 마음에 선한 것이 없습니다. 죄를 범해도 두렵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아니 계시니 그야말로 화인 맞은 양심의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세상은 말하기를 어리석은 자의 반대는 어떤 자예요? 이 세상은 그렇게 말하지 않지. 세상은 어리석은 자의 반대는 똑똑한 자라고 그래요. 똑똑한 자. 그런데 이 성경에서는 이 어리석은 자, 오늘 말씀의 주제이기도 한데 어리석은 자의 반대는 누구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자를 똑똑한 자요 지혜로운 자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순종하는 자가 가장 지혜로운 자다, 가장 똑똑한 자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으니 세상의 기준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을 우리가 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마음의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리고 그의 말씀을 준행하는 자다. 이와 같은 자가 믿음의 사람으로 볼 때 똑똑한 자요 지혜로운 자예요. 우리 교회 제가 새벽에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 이번에는 이제 그 대신방을 통해서 올려주신 그 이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늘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보니까 이름이 끝내주는 이름이 있더라고요. 자녀들 이름 중에 그 이름이 최준행, 최동행이에요. 준행과 동행이야 이름이. 이야, 이름을 지으려면 이 정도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졌는데 정말 멋진 이름 아닙니까? 주와 동행, 주의 말씀을 준행. 근데 간절히 저는 기도를 해요. 이 준행이가 동행이가 그와 같은 모습으로 하늘의 복을 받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죠. 네. 자, 오늘 시편 53편을 쓴 자가 누구라고 그랬어요? 제일 먼저 쓴 그 소개에 보니까 다윗이 썼다 그랬습니다. 그가 청소년의 시절에 이 아버지의 심부름을 가지고 도시락을 싸들고 이제 블레셋 군대와 전쟁을 치르는 그곳으로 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가져보니까 전쟁은커녕 완전히 주눅 들어가지고 저 상대방 이 키가 장대한 이 장수가 이스라엘을 모독을 해요. 이스라엘인들을 모독하는 것은 그들이 경외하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으니 이 어린 다윗의 마음에 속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데, 야, 저 못된 놈이 다 있나. 그런데 보니까 키가 얼마나 큰지 5cm 모자라는 3m예요. 2m 95cm라.
여러분, 6규빗하고도 한 뼘이라고 그랬으니 아주 쩌렁쩌렁한 목소리로 너희들 나와 한번 대결할 사람 있으면 나와봐라, 이렇게 큰 소리를 치는데 아무도 나가지를 못하고 그 같은 상황에 있으니 이 다윗이 요즘 말로 뭐 좀 뿔이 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경외하는 하나님을 저렇게 모독하다니 화가 났지요. 여러분, 이 골리앗 장수의 모습을 오늘 시편을 통해서 그 장면들을 지금 이 다윗이 기록한 것인데, 우리 4절의 모습이에요. 우리 4절 모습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누가 그랬다는 거예요? 골리앗과 블레셋 군사들이 바로 이와 같은 모습이다, 그 말이에요. 건장한 신체를 가지고 아주 번쩍번쩍 빛나는 이 갑옷을 두른 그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의 몸에는 칼과 창과 탄창을 가지고 오고 있는데 정작 이 다윗은 그의 손에 들려있는 것은 물맷돌 하나밖에 없지 않겠어요? 그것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가 뭐라고 고백을 하는가? 그 내용이 사무엘상 17장 47절의 내용인데요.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이죠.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외침 가운데 물맷돌을 날리게 되니 그 다음 상황은 뭐 여러분이 너무나 익히 잘 알잖아요. 그 돌이 정확히 이 골리앗 장수의 이마에 박히게 되어서 그가 쓰러지게 되니, 여러분 달려가서 그를 죽여야 되는데 자신의 몸에는 칼이 없어요. 그러므로 골리앗 장수의 칼로다가 그의 목을 베어 그를 죽이게 되니 자신의 편에 이 이스라엘 군사들이 사기가 충천해서 결국은 대승리를 이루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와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의 대조적인 모습을 오늘 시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내용이 이제 5절 말씀을 통해서 그가 고백하고 있는데 우리 5절 말씀을 같이 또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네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 곁에 아주 못되게 구는 사람들, 여러분 인생에 안 만났으면 좋겠는데 가끔씩 만날 때가 있어요. 나는 잘못이 없는데 왜 그렇게 못 살게 구는지, 그니 우리 마음에 미움이 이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그를 향하여 어떻게 해코지도 하지 못하고, 이와 같은 상황에 있을 때 오늘 이 다윗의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뭐라고 그랬어요?
나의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는 하나님. 여러분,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요동함이 없었어요. 흔들림이 없었어요. 무엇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이다. 심판하셔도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이와 같은 믿음을 그가 가지고 있었으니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전진하는 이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여기셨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찬송가 350장 여러분 아실 것이에요. 그 제목이 우리들의 싸울 것은 이라고 하는 찬송인데, 여러분 2절의 가사가 이러합니다. 우리들이 입은 갑옷 쇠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여러분, 이 거룩하신 말씀은 곧 우리가 하나님으로 받은 지혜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부터 주신 이 지혜를 가지고 우리는 싸움을 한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3절의 내용은 또한 이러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아멘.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기독교 역사 가운데 얼마나 많이 나타났는지 몰라요. 가장 가깝게 이해하는 내용은, 여러분, 이 헤롯 왕이 유대 백성들의 그 환성, 환심을 사기 위하여, 여러분, 믿음이 달랐다고는 그 이유 때문에 이 예루살렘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의 담임 목사격인 사도 야고보를 죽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그 모습을 보면서 유대인들이 환호성이 넘치고 헤롯 왕은 인기를 끌게 되니, 믿음이 다르다는 이유로 그 다음에 또 감옥에 잡아놓은 자가 누구였어요? 베드로였잖아요. 그 다음 날이 되면은 이제 베드로를 목 베어 그 모습으로 인하여 환심을 사고자 했던 헤롯 왕. 여러분, 군사 내식 네패로 이 베드로를 가뒀다 하지 않았습니까? 16명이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홀연히 그 밤에 천사가 나타나서 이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우게 되니 비몽사몽간에 베드로가 눈을 떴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이 천사가 나를 따라오너라 인도하게 되는데, 이 비친 빛으로 말미암아 어떤 역사가 나타났어요? 이 수갑이 풀어지고 문이 열리고 비몽사몽간에 이게 생시인지 아니면 꿈인지 여하튼 베드로가 그 천사를 따라 나오게 되니 도시로 가는 그 문 앞에까지 당도하게 되었고 그 문이 열리기까지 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와 같은 상황이 된 것은 바로 이 베드로가 아직 해야 할 사명이 있으며 여러분, 교회가 세워지는 일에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친히 원수를 대적하여 싸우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것인데요. 여러분, 그러므로 그는 살아나게 되었고 그가 기도하고 있는 곳에 찾아와 문을 두드리게 되니 그곳이 어디였는가? 마가의 다락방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교회의 지도자를 또다시 야고보에 죽이려고 하니까 이제 성도들이 모여서 더불어 전혀 기도에 힘쓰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문을 열게 노크를 하는데 누가 이 밤에 올 것인가 의심하였는데 그가 베드로라 하니 깜짝 놀라서 전하게 되니 사람들이 믿을 수 없는 처지. 여러분, 기도하면서도 믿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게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셔서 역사하시는 상황인데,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 중에 저는 그렇게 믿어요. 정말 하나님의 손길을 믿어 오늘 이 말씀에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하는 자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은 역사하실 것이다 믿는데, 여러분, 이렇게 베드로는 살아나게 되었고 그런가 하면은 그를 죽이려 했던 헤롯은 어떻게 되었어요? 충에 먹혀 죽었다 그래요. 충에 먹혀 죽었다. 벌레에 먹혀 죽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전파되었다 그랬는데, 여러분, 신학자들은 이구동성으로 해석을 해요. 벌레에 먹혀 죽었다. 여러분, 역사학자도 해석을 하게 되니 그것은 뭐냐 하면 오늘날 시대에 에이즈, 후천성 면역 결핍증으로 말미암아 그는 그렇게 죽게 되었다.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하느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나의 상황적으로 또한 환경 가운데 또는 믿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당하는 애매히 당하는 이 고난이 있을 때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의 생명의 소유주가 되셔서 여러분, 여전히 주의 사명 온전히 이루기 위하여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불 가운데 나갈 때도 불이 사라지지 못하게 하시고 물 가운데 나갈 때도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하게 하셔서 여러분, 코로나의 그 어려운 때도 우리를 건지신 그 하나님께서, 또한 이번 태풍 가운데서도 우리를 건지신 그 하나님께서 이를 주를 경외하며 믿고 나가는 자 이렇게 지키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의 역사가 나타나고 우리는 경험을 통하여 더욱 믿음 가운데 성숙해진 모습으로 나아가게 되니 이와 같은 축복의 역사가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